우리 지난 시간에 교회 에너지원, 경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설교의 내용을 잠깐 복기를 해보면 경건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태도 혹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경건의 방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묵상과 기도입니다. 묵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기도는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묵상이라는 공간이 없게 되면 그리스도인은 영적으로 배고픔을 느끼게 되고 또한 기도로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 반대로 묵상이라는 공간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우리는 기도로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경건은 그냥 따로 띄어서 말하지 않고 경건의 시간 이렇게 말하면서 항상 시간이 요구되게 되는 것입니다. 경건의 시간을 갖는 목적은 크게 일곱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만나기 위해, 그리고 예배하기 위해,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 그리고 담기 위해, 그리고 양식을 먹기 위해, 그리고 인도를 받기 위해, 마지막으로는 사역을 하기 위해서 경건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새 번역으로 가져왔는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를 알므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이르게 하는 모든 것을 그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그의 영광과 덕을 누리게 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구원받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크게 두 가지를 주셨다라고 베드로후서에서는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생명이고 두 번째는 경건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과 영적인 만남과 교제를 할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을 이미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계속 개발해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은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날을 앞당기도록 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도가 하나님의 날, 그러니까 재림의 날을 기다리는 가장 중요한 준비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좀 의아스럽지 않으십니까? 왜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이 성도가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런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마지막 때가 되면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되고 또 우리가 그 믿음을 지켜야지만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 한 개개인이 먼저 경건의 삶을 지켜가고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며 주님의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미국의 신학자이면서 성경학자 중에 찰스 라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그리스도인의 경건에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중생이고, 두 번째는 성령이며, 세 번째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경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경건은 중생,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가 성령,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시간, 일정한 시간이 지나야 나타나는 결과가 바로 경건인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보면 찰스 라일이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경건의 요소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영성이 있어 보입니다. 영성이 깊습니다. 그럼 그 사람이 영성이 깊다라는 건 그 사람이 하나님과 경건의 시간을 많이 보냈다라는 증거인 것이고, 우리가 대번 그 사람을 흉내낸다고 해서 거기에 깊이까지 따라갈 수 없는 것은 시간의 간격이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보낸 시간이 적고 그 사람이 하나님과 보낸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경건과 영성의 깊이까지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시간을 하나님께 헌신하고 내어드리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찰스 라일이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경건의 초점을 얘기하는데 그게 바로 영적인 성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찰스 라일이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도 보면 경건의 초점은 영적인 성숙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히브리서 오 장을 한번 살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에 보면 이 영적인 성숙에 대한 목표를 얘기하기 전에 영적으로 성장했는가 아니면 성숙하지 않았는가의 기준이 먼저 나오는데요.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성장했는가 성장하지 않았는가의 기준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있는가의 여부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아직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영적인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십삼 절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이다. 그리고 십사 절은 이게 장성한 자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한다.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영적인 어린아이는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히브리서에서 정리하는 것은 영적인 어린아이는 단단한 음식을 못 먹습니다. 그리고 의의 말씀, 어떤 하나님의 어떤 도전적인 호기적인 말씀들을 들었을 때 아, 나 시험 들었어 이렇게 하면서 그 자리를 어, 피하고 도망가게도 되는 그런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단단한 의의 말씀을 어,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는 선악의 분별을 할 수 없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영적인 어린아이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말씀에서는 더 나오죠. 어, 십사 절을 보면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꿔보면 영적인 어린아이는 어, 잘못된 교훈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히브리서와 에베소를 정리해보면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냐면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후퇴하게 되고 진리가 아닌 잘못된 것에 빠져서 이 영적인 가난에 휩쓸리게 된다. 그렇게 진리에서 멀어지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숙해야 하고 성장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일서 이 장에도 보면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 자녀들아, 아이들아, 청년들아, 아비들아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 내용들은 육체적인 나이에, 교회 안에 있는 육체적인 나이에 있는 대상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나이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십이 절에 자녀들아 라는 말은 모든 그리스도인을 대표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 여러분 하면서 십이 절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음, 죄 사함을 얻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맞는 말이죠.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죄 사함을 받은 자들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적의 아이들의 특징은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아버지를 알게 되었다라고 얘기하죠. 자신들의 죄를 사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었던 사람들이 성장하여서 청년들이 되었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말씀으로 마귀와 싸워 이긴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마귀와 싸워 이겨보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그 시험을 이기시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수많은 시험과 환난과 어려움들을 겪습니다. 어떤 때는 그게 마귀의 시험인지 잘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말씀으로 그 과정을 이겨내는 것이죠. 나의 옳은 소견으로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에 인도함을 받는 것, 그게 바로 영적인 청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아직 내가 그러지 못하고 있다면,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고 말씀대로 인도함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내 감정과 상황에 따라 움직여 가고 있다면 적어도 우리는 청년이 아니라 아이가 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영적인 아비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태초부터 계셨던 이를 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이들의 특징이 아버지를 안다면 아비들의 특징은 바로 태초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을 또 성장시켜 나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성장과 성숙의 목표를 되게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의 영적인 가나안에서 휩쓸려가고 진리에서 멀어질 수 있다라는 성경의 중요한 경고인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을 개인적인 경고와 말씀으로 생각하면서 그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와 교회는 뗄 수 없는 공생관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우리는 왜 공동체적으로 봤을 때도 성숙해야 하는가 생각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개개인은 참 훌륭합니다. 사회적으로도 또 어떤 다른 역할로도 훌륭한 달란트를 갖고 있고, 하지만 우리 개개인을 묶어서 연합시킬 때는 잘 그게 되지 않습니다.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또 직장적인 문제에서라도 연합이라는 게 참 어렵다라는 것을 어, 몸소 느끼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왜 영적으로 성숙해야 되는가? 그건 바로 교회적으로 봤을 때는 연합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 하나 되지 않는다면 교회 공동체는 따로 국밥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하면, 이 말은 서로 연합하고 하나 되었을 때 비로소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바로 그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교회이며 진정한 교회이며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천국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개개인이 훌륭하고 우리 개개인이 성숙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개인의 훌륭한 사람들이 성숙하고 성장해야 되는 목표는 바로 교회 공동체가 연합을 이루고 하나 되기 위한 것이고, 그 연합과 하나 되었을 때 교회가 비로소 복음의 방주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개인의 성숙의 목표와 함께 공동체의 성숙의 목표도 같이 갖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에너지원은 경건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파선을 하지 않기 위해서도 경건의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경건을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희생하고 헌신해야 될 것인데 바로 그것은 시간의 헌신입니다. 우리 참 바쁘죠. 열심히 살아가죠. 우리가 밥 먹을 시간은 있고 여가 시간을 보낼 시간은 있고 사람과 대화할 시간은 있습니다. 친구들과 만날 시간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시간에 대해서는 인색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십시오. 시간을 내십시오. 멈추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과 경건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에 마지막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시간을 다 보내고 난 다음에 후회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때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경건의 시간을 갖고 멈춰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들, 사회적으로 가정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수많은 바쁨과 분주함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먼저 시간의 헌신을 하고 우선순위를 갖고 하나님과 영적인 만남을 가-, 갖는 가운데에서 그 모든 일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